안녕하세요. 새한글 한글필기체 한글점자 창제자 오류환입니다. 너무나 놀라운 한글 필기체 하세임체를 발표하게 돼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자음 1획, 모음 1획의 한글 필기체가 드디어 탄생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은 이 한글 필기체를 적용하여 한글을 쓰게 되면 10획을 3획 정도로 줄여서 쓸 수 있는 놀라운 한글 필기체입니다. 그러면 한글 필기체가 탄생하게 된 배경서부터 천천히 설명하여 드리겠습니다. 한글 교육은 이렇게 해야한다. 자음 10자, 모음 8자입니다. 자음은 가나, 다라, 마바사, 아자하 10자입니다. 그 다음에 된소리, 경음은 5자, 쌍기역, 쌍디귿, 쌍비읍, 쌍시옷, 쌍지읒 이렇게 5자는 된소리, 경음이라 알려야 합니다. 그 다음 카타파차, 이거는 격음, 격한 소리 4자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자음 10자에 경음 5자, 격음 4자라고 교육해야 하겠습니다. 다음은 모음입니다. 우리나라 모음은 아, 에, 어, 오, 우, 으, 이 8자입니다. 이 모음 8자 앞에 이를 더해서 이아 하면 야가 되겠습니다. 이와 같이 이아가 야가 되고 이에가 예가 되고 이어가 여가 되고 이와 같이 7자는 이모음이라 부를 수 있습니다. 그 다음 오와 아가 합쳐서 와가 됩니다. 오와 에가 합쳐서 외가 됩니다. 이와 같이 해서 오모음은 6자라고 교육해야 되겠습니다. 이 자음과 모음 10자와 8자를 새로 교육할 때 새 한글을 너무나 이해할 수 쉽게 되어 있기 때문에 먼저 한글 교육은 이렇게 해야한다고 주장하는 것입니다. 사실 우리 한글 교육이 그저 자음 14자와 모음 10자라고 잘못 가르침으로 인해서 새로운 새 한글이 탄생하는 데 커다란 걸림돌이 되었었던 것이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자음 10자, 경음 5자, 격음 4자, 모음 8자, 이모음 7자, 오모음 6자 이렇게 가르쳐야 합니다. 많은 국어학자들이 자음은 19자, 모음은 21자로 가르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구분을 잘 못함으로써 새로운 발전에 걸림돌이 되었던 것입니다. 자, 그러면 모음 에와 에는 단모음입니다.
야, 여, 요, 유는 이모음입니다. 그 이모음이라는 것이 새롭게 들리실지 모르지만 실제로 우리 한글이 나타날 때 많은 학자들이 특히 주시경 선생 이하 최현배 선생님과 이극로 선생님은 일찍이 모음의 거듭이라는 말로 단모음과 복모음을 구분했었습니다. 그러나 어느 순간 아와 에는 같은 글자로 아이는 두 음절이며 아의 하나인 에는 한 음절의 복모음이다라고 발표하였습니다. 이것은 커다란 오류입니다. 분명히 에와 에는 한 음절이기 때문에 단모음입니다. 여야 요유는 이어, 야, 요, 유는 모음의 거듭이라 말한 이극로의 복모음인 것입니다. 이름으로써 한글이 발전하는 데 걸림돌이 되었습니다. 그러면 영어나 일본어, 히브리어에도 필기체가 있습니다. 획수에는 변화가 없습니다. 더 복잡하고 배우는 사람이 어렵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한글 필기체는 너무나 극명하게 초성은 33획에서 13획으로, 중성은 89, 68획에서 34획으로, 종성은 74획에서 37획으로, 음절에서는 평균 20획을 6획으로 쓸 수 있습니다. 단지 우리 기존 한글들은 오, 우, 으는 초성과 중성 사이에 중간에 끼어 있습니다. 그러나 새 한글은 초성 옆에 항상 중성이 위치하고 종성은 밑에 쓰는 것을 원칙으로 하면 새 한글을 받아들임에 있어서 굉장히 유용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한글 필기체를 창제했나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원을 상하 좌우로 나눠서 가로 표시와 위아래로 해서 다라마바가 이와 같이 간단하게 창제되었습니다. 그렇죠? 다라마바가 한 획으로 이렇게 창제가 된 것입니다. 기역 니은은 변화가 없습니다. 그 다음에 시옷과 지읒이 삼각의 아래 꺾인 각, 위로 꺾인 각으로 해서 시옷, 지옷이 창제되었습니다. 그리고 격한 차카타파는 기본꼴에다가 천지인의 점을 동그라미를 쳐서 차카타파를 창제하였습니다. 그 다음에 경음인 쌍기역서부터 쌍지읒까지는 바를 하나 쳐서 창제하였습니다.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것은 많은 학자들이 연구한 바 있지만 초성 이응의 생략입니다.
초성 히읗은 이응으로 다시 창제했고, 초성 이응은 생략하며 종성 이응은 밑으로 점을 쳐서 창제하였습니다. 상당히 이 한글을 다 아시는 분들은 거부감 없이 3분 안에 자음을 익힐 수 있으리라 생각됩니다. 그 다음 모음의 창제 과정인데요. 너무나 놀랍죠. 아는 옆 그냥 일자는 바고, 에는 45도 기울어진 것이고, 오는 오른쪽으로 기울어진 거고, 이입니다. 아, 에, 오, 이를 창제하였습니다. 여기다가 아, 에, 오, 이 획 끝에 하늘 아래 아를 두어서 어, 에, 우, 으를 창제한 것입니다. 자, 조금 전에 한글 교육 이렇게 해야 된다는 것이 너무나 놀라운 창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모음 8자가 아, 에, 어, 에, 오, 우, 으, 이. 이렇게 우리나라 모음은 8자입니다. 그래서 영어의 에와 이라 에를 발음 시 단모음이라고 확신할 수 있습니다. 많은 학자들도 두 음절의 단모음이라고 한 글을 많이 볼 수 있습니다. 그것은 명백한 오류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 모음입니다. 이 플러스 단모음 하면 복모음이 되겠죠. 이 복모음이라고 명명한 7자를 창제하였습니다. 이 플러스 아는 야가 되고, 이 플러스 에는 예가 되고, 이 플러스 어는 여가 되고, 이 플러스 에는 예가 되죠. 이 플러스 오는 요가 되고, 이 플러스 우는 유가 되겠습니다. 이 플러스 으는 의가 되겠죠. 이렇게 이 복모음 7자를 창제한 것입니다. 그 다음은 오 복모음인데, 오와 아가 합쳐서 변하고 오가 에와 합쳐서 변하고 하는 오 복모음은 6자를 창제한 겁니다. 오와 아가 합치면 와가 되죠. 오와 에가 합치면 외, 오와 이가 합치면 외가 됩니다. 이 기본 창제를 틀로 해서 오 복모음 6자가 창제된 것입니다. 정말 이 창제하고 가슴이 벅차오릅니다. 그래서 한글 필기체 여기에 있는 19개의 글자와 21개의 글자를 조합한다면 한글을 완벽하게 표시할 수 있습니다. 어차피 한글도 획기에 따라서는 글자 기호입니다. 이것을 처음 접하면서 알려주었더니 이건 너무 이상한 글자야, 기호 같아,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명확한 한 천지인으로 만든 것입니다. 작대기 하나와 점 하나로 모음 21자를 완성한 것이죠. 자, 이 두 가지 자음판과 모음판만 가지면 여러분이 충분히 새 한글을 익힐 수 있습니다. 이 한글을 위해서 너무너무나 가슴 벅찬 발표를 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이 이 한글을 익히실 때 한국의 놀라운 발전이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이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의문사항이 있으면 블로그나 카페에서 새 한글을 치시면 저를 만나실 수 있습니다. 오늘은 한글 교육 이렇게 해야 한다 서부터 자음 19자와 모음 21자를 발표하였습니다.